반갑습니다. 음악을 안 틀어놓고 그냥 할게요. 아, 네, C1님 반갑습니다. 오늘 뭐 6%까지 올라갔다가 좀 그거 했는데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닿으면 조금 못 미쳐서도 베이스 계좌만 빼고는 나머지는 정리 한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전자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요. 가면 한번 베이스 계좌는 두고 일본 계좌는 정리합니다. 여기서 베이스 계좌는 좀 떨어지면 또 잡고 이렇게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요. 여기 아마 닿으면 이만큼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상승을 하고 있어 가지고 보고 있어요. 자, 오늘 한번 볼게요. 주식 종목 중에서 본래 저는 이제 주식은 다 눈으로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금 제가 늦었어요. 어머니께서 갑자기 보건진료소에 주사 맞으러 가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돈이라고요. 주문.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네이버야 다 잘 아시겠지만 네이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네이버가 이제 큰 그림에서 상승 궤도를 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여져요. 큰 그림에서 오늘 조금요. 그래도 어제처럼은 안 바빴는데 오늘 약간 바쁘셨어요. 아, 죄송해요. 약간 바빴어요. 말하다 보면 이렇게 말을 잘 못 받아가지고. 자, 보세요. 네이버가 여기 정점을 찍고 있지만 이제 본래 횡보하면 한 번씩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21선 무너지면 한번 정리했다가 51선이나 101선에서 한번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21선 무너지기 전까지는 계속 보유고, 지금 현재는 26%죠. 요런 종목은, 아, 고맙습니다. 요런 종목은 길게 좀 가져가서 봐도 되는데, 어쨌든 액수에 예를 들어서 투자한다 그러면 액수에 좀 무게 있게 그렇게 투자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그렇게 봐요. 요런 종목은 안정적이잖아요. 굉장히 네이버 같으면 굉장히 안정적이죠. 본래 이제 이런 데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건데 그 전에 요쯤에서 원래 이게 21선이 올라오면 떨어져요. 요쯤에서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왔으면 되고요. 아직 우리가 보고 있는 LG전자는 네, 왜 안 움직여? 그럴 리가 없네.
잠깐만요. 뭐가 문제가 있나? 그렇죠. LG전자는 아직 정배열이 아닙니다. 역배열에서 지금 잡은 거예요. LG전자. 그 다음에 그 네이버 했고 카카오. 네, 카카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카카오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들어가라고 얘기하지 못합니다. 뭐 물론 뭐 하지만 올라갈 수도 있지만 모양이 이상하죠. 조금 눈으로 잘 여겨보시면 알 거예요. HD 현대마린 요거 며칠 전에 봤어요. 며칠 전에 봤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3%. 네, 우리는 8%죠. 지금 8% 지금 수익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HD 현대마린도 이거를 넘어서면 더 세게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네이버가 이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뚫고 올라와 가지고 쭉 가고 있는 네이버가 이쯤 있는데 계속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어요. 21선이 무너지면 정리. 그 전에는 가지고 있다가 21선 무너지면 정리. 이런 데서 사면 안 되죠. 저는 항상 처음에 사라고 얘기를 해요. 처음에 사라고. 요런 자리에서 사야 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 21선 뚫고 올라와서 여기 빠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요 선이 51선을 이렇게 통과해도 이렇게 돌아가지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51선이 굽어지지만 않으면 계속 보유해야 됩니다. HD 현대마린. 차이커뮤니케이션은 이게 어제 아직 그 100일선은 안 나왔고 차이커뮤니케이션 어제 15%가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어제 못 팔았죠. 지금 오늘 또 15% 올라갔다가 빠진 거예요. 방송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권혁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차이커뮤니케이션은 모의 투자예요. 저는 실전 투자는 안 합니다. 이거는 저는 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강의할 때마다 차이커뮤니케이션은 오늘은 매도합니다. 5% 제가 지금 먹었는데 원래는 15%까지 올라갔던 종목이고 만약에 강의가 아니었으면 제가 젠작 팔았을 거예요. T3는 지금 이렇게 저번에 100주였었는데 90주 정리하고 떨어지기 시작하죠. 좀 내려왔다가 올라가려고 하는 찰나에 잡을만 하고 요거는 조금 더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 그랬어요. 그래도 21선 무너지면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지금 들어갈 종목은 아니고요. 대한항공 수익이 났다가 그랬을 거예요. 이게 대한항공이.
대한항공이 수익이 났다가 떨어지고 떨어져 가지고 어제는 제가 뭐 매매를 안 했으니까 수익이 났다가 떨어진 거거든요. 요거는 손절이 아니라 익절인데 이제 대한항공은 좀 더 봐도 됩니다. 지금 막 올라가는 찰나에 여기까지 갈 거예요. 유일에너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올라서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고, 유일에너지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음악을 안 트니까 지금 이게 조금 접속이 좀 불량하다고 뜨네요. 유일에너지 그렇고, LG U 플러스 이게 모양이 되게 좋았어요. 아주 좋아가지고 제가 잡자 그랬더니 이렇게 밑으로 좀 빼가지고, 이거는 어제 강의 끝난 다음에 떨어지면 플러스였다가 떨어지면 잘랐어야 되는데 어제 못 자른 거죠. 오늘은 지금 올라갈 기미가 아예 안 보이고, LG U 플러스는 그냥 두겠습니다. 푸른저축은행도 마찬가지예요. 요때 샀는데 어제 하루 오늘까지 지금 빠지고 있는 중에 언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올랐을 때 팔았어야 되는, 내일이라도. 아, 음악이 없으면 앙꼬 없는 찐빵 같아요. 찐빵 없는 앙꼬는 알아도 앙꼬 없는 찐빵은 안 되죠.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유일에너지는 본래 그날 유일에너지 아니고 LG 플러스 누구 푸른저축은행, 네, 푸른저축은행 요것도 정리합니다. 그 다음에 사이토젠, 이것도 사실 플러스였어요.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사이토젠이 어제까지만 해도 플러스였고 오늘 아침에는 모르겠네요. 안 봐서. 네. 이것도 역시 더 올라갈 걸로 보고 있어요. 이거 오늘 같은 날 본래 들어가는 날이거든요. 진입하는 날이에요. 다 안 팔렸으면 한 주만 남겨놓읍시다. 사이토젠. 다시 사이토젠은 한 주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정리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사이토젠. 그 다음에 코오롱 생명.
이거는 관망하기 위해서 지금 보고 있거든요. 코오롱생명 아마 내일쯤 요만큼 빠질지 모르겠어요. 요만큼 빠지기 시작하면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가지고 기다렸다가 이만큼 올라오는 거 잡아야 될 거예요. 코오롱생명은 보기 위해서 네, 호빵 나왔어요. <laughs> 호빵 찐빵 아니고. <laughs> 어쨌든 네, 이렇게 나놓고요. 그 다음에 조건 검색에서 오늘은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내가 조건 검색을 자꾸 다르게 보여드리고 호빵. 여기 보면 조건 검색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조건 검색을 이제 할 수 있는 게 그 조건 검색에다가 이렇게 넣어 보시면 괜찮아요. 뭘 넣어야 되냐면 거래대금. 그러면 거래대금 순위가 나와요. 거래대금 순위 여기 있네. 100개 하지 말고 100개 너무 많잖아요. 지금 시간도 없고 다 못 보고 추가해서 50개만 검색 누르면 여기 쭉 뜨거든요. 그 중에서 대상 변경을 시키면서 거래정지 뭐 이런 건 안 뜨겠지만은 팩이나 이런 종목은 좀 그래요. 불성실 시공이나 이런 건 좀 그렇죠. 그 다음에 투자 경고 위험은 괜찮은데 선주도 빼고 경고 예고 종목은 없는 게 나아요. 그리고 검색해도 별로 안 줄어들 거예요. 10개 줄었네요. 40개만 보겠습니다. 40개만. 그래서 어떤 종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한양행부터 보겠습니다. 40개만. 유한양행. 지금 유한양행은 아직 들어갈 찰나는 아니에요. 이게 아직 들어갈 찰나는 아니고 들어가면 좋다 그런 신호가 하나 나오긴 했어요. 이게 이제 막 나온 신호라 유한양행은 우리 집사람 여기서 잡아갖고 하루 먹고 그 다음에 많이 토해내고 이랬어요. 기아 오늘 좋아요. 어제 잡았어도 좋겠지만 어제 잡는 건 좀 그렇고 그저께 잡는 건 가능했네요. 그저께 떨어졌을 때 잡는 건 가능했고 어제 오늘 기아가 지금 몇 프로 올랐냐면 6%. 기아는 오늘 기아는 몇 하죠 뭐. 매수 10개. 이게 좀 떨어져도 결국 기아 갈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뭐하고 똑같냐면 LG전자하고 똑같은 종목입니다. 모양상 LG전자는 여기 아직 골든크로스가 안 났고 기아는 이게 골든크로스가 났어요. 여기 올라서면서 캔들 하나나 두 개 뒤에 뚫고 올라올 가능성이 있어요. 기아. SK 하이닉스 아직 뚫고 올라오지는 못했죠. 넘어가고 삼양식품 많이 올라갔죠. 이러면 이제 현대차 조금 애매해요. 매수 신호가 하나 나온 건 맞는데 현대차 조금 애매하긴 한데 현대차 한번 들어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으니까 현대차는 9주. 삼성전자 못 들어가요. 대원전선 아 애매하다. 내일 상한가 갈 것 같기도 하고 29% 갔죠. 눌리고 있죠. 대원전선은 한 주만 사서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밑으로 쭈르륵 미끄러질까 싶어가지고 한 주만, 이건 구경하려고 들어가는 겁니다. 삼성 SDI 못 들어가고요. 저는 못 들어가요. 들어가서 돈을 먹을 수도 있지만. 이수페타시스 이거 며칠 전에도 봤다가 놓은 종목 같은데 SKC N 지금 역배열만 지금 나와요. 또 그렇고 네이버. 네이버는 여기서 들어갔어야 되고요. 여기 지금 뚫고 올라간 상태에서 사야 된다 그랬어요. 네이버는 여기서 샀으면 지금까지 보유 중이고, 원래 이런 종목은 묵직하잖아요. 올라가기 시작해도 묵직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다 이제 날아가면 그때 도망 나오면 되고요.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잘못 들어가면 망칩니다. 아주. 오늘 매수 신호가 다른 데서 나왔어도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경남스틸 모양은 좋아요. 이 회사가 어떤지를 몰라서 지금 제가 그런데 모양 좋잖아요. 여기서 아주 깔끔하게 20일, 50일, 100일선 골든크로스가 깔끔하게 났고 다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지금 내일 하루 더 빠질 수도 있는데 경남스틸은 한 주씩 사는 거는 구경하기 위해서. 저는 제가 배짱이 없어가지고. 한화오션 지금 현재는 조금 그러네요. 신성 델타테크. 모든 게 제 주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사나 이런 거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쯤에서 잡히면 좀 좋은데 그런 것이 잘 없네요. 이거 올라갔잖아요. 이거 엄청 올라갔잖아요. 이쯤에서 한번 봤는데 아이고 인자는 끝신호 나왔네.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네요. 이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보시면 29% 그냥 막 밀고 올라갔어요. 계속. 여기 있을 때 우리가 한번 봤던 것 같은데 여기 있을 때. 제가 그래서 오리엔탈 전공은 잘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올라갈지 못 올라갈지 잘 모르겠다. 이런 걸 먹을 수도 있지만 된통 당하는 수도 있어 가지고요. LG전자는 우리가 계속 봐오는 종목이고요. 오늘은 6% 정도. 이거 좋아 보이네요. 셀트리온 한 주. 아, 더 사도 됩니다만. 아, 그럴까요? 나스닥 한번 봐드릴게요. 잠깐만요. 조금만 있다가요. 이거 끝내고 끝터리에 나스닥 좀 보겠습니다. 그린케미칼 세다 7,000원. 펩트론. 그리고 제가 본다 그래서 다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저도 잘 잡을 때는 잘 잡지만 어떤 때는 손절을 꼭 해야 되는 때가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며칠 전에 봤던 거네. 필옵틱, 알테오젠. 와, 이거 알테오젠 좀 더 봐야 되겠고요. 아티스트 스튜디오, 에코프로 BM 이런 거 잡았다가 큰일 납니다. 지금 밑에서 빠졌고 51선, 101선, 21선 밑에 있어서 위에 올라오고 있네요. 오케이, 아티스트 요거 내일 뭐 하더라도 요거는 한 10주 잡아볼 겁니다. 요즘에 핫한 종목이죠. 루닛 조금 늦은 HD 현대 중공업. 떨어졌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프론티어, LG 에너지 솔루션 쭉 떨어졌다가 이거는 다시 이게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올 것 같으면 그때 잡아야 되겠다. LG 에너지 솔루션 나쁘진 않아요. 이거는 뭐 잘 모르겠고, 자람 테크놀로지 여기 막 뚫고 올라왔네요. 자, 여기서 이게 빠지기도 하고 여기서는 지금 내려왔고 빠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데 원래 이제 요때쯤 잡는 게 맞아요. 요때쯤 잡는 게 맞는데 캔들이 두 개 늦었지만 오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 보고 계시다가 이쯤 됐을 때 요 상태를 눈에 딱 익혀 두실 필요가 있어요. 요때 21선이 51선을 뚫고 올라왔고 아직 이걸 뚫기 전에 이런 것을 눈에 딱 익혀두면 요런 형태는 웬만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나 여기 올라온 자리가 21선 가까이에서 여기 21선 가까이서 올라가기 시작하죠. 요러면 이런 때 그냥 잡으면 거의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9개 매수해 볼게요. 매수했어요. 네, 3 billion 이건 잘 모르겠고요. 올라가고 있긴 한데 모르겠어요. 에이직랜드 조금 전에 설명했던 것보다는 하루 늦은 거죠. 에이직랜드 이것도 10개. 수익 나면 내일이나 모레 나와도 됩니다. 그런 거예요. 에이직랜드 오늘은 잡히는 게 많아요. 그 다음에 ICTK. ICTK는 한 번 더 빠졌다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요. SOS랩, SOS랩. 네, 골든크로스 났고 회사가 뭐 어떤지를 몰라서 얼마 안 됐구나. 이거 얼마 안 됐네요. 이것도 얼마 안 된 회사네요. 이제 막 골든크로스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이러면 이제 잘 모르고요. 여기는 조금 전에 산 것이 어떤 거는 플러스 어떤 거는 마이너스죠. 이게 종가까지 가보면 이게 마이너스 2.5% 이상 떨어진 거는 그냥 싹 날려서 논란의 소지를 없애버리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한번 산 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다른 지표를 하나 띄워놓고 한번 더 봐볼게요. 이 지표는 이제 다 봤으니까 있는 것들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베이직랜드부터 네, 막 지금 이게 매수 신호가 났는데 이러고 이제 올라가다가 여기를 달 때쯤 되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캔들을 하나 눌림목을 주거나 하나 눌림목이면 좀 길게 두 개 눌림목을 주거나 이 정도 되거든요. 그때 본래는 들어가는 게 맞는데 이거 보고 그 다음에 파란 선이 위로 올라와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가지고 있어도 돼요. 파란 선이 이렇게 꽂히면 그때 정리. 파란 선이 밖으로 나가면 이 파란 선이 요 핑크색에 닿기 전까지는 계속 가지고 있어도 돼요. 본래 여기 한번 눌릴 타임이거든요. 가끔 안 눌리고 가는 종목이 있긴 있어요. 이것도 비슷한 상황이죠. 지금 막 이게 벗어났, 이게 하루 늦은 거예요. 이거 이러면 이제 또 눌릴 수 있어요. 눌릴 수 있는데 어디서 눌릴지는 몰라요. 셀트리온 이미 눌렸네. 요 끝에서 잡았어야 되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알지만 상승한다고 지금 선언하고 있어요. 경남스틸 언제 눌릴지를 모르는 거죠. 다 보면 언제 눌릴지를 몰라요. 이렇게 눌려가지고 봤어요. 횡보 매치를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경남스틸. 대원전선. 대원전선은 여기서 지금 올라가면서 요때부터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올라가서 핑크빛 선보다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여기 오늘 별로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막 신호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냥 산 거예요. 본래는 하루 정도 더 둬서 이만큼 올라가면 그때 사도 돼요. 본래 그게 좋아요. 기아. 요거는 제가 아직 공개하지 않는 지표인데 녹색과 파란색 선은 위로 올라간다. 붉은색이나 이 주황색이 안으로 들어오면 못 간다 그거예요. 요 주황색을 파란색이 뚫고 들어오면 상승의 초입. 그 다음에 이 청색이 핑크빛을 뚫고 올라가면 상승에서 추격 매수나 본래 본 투자를 시작해야 될 단계가 여기서 투자를 시작해야 돼요. 여기가 본 투자의 시작점이에요. 지금 뭐 봤어요? 기아, 네이버. 네이버는 벌써 벌써 그쵸. 보통 이제 이때쯤 매수가 들어온 거고, 여기가 말하자면 본투자. 그리고 나서 뺐어요. 본투자가 있어도 그 밑으로 뺐어요. 여기서 이렇게 요 파란색 선이 닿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안심, 초반기에는. 그러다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요 선이 여기 닿으면 그때 정리, 일부 정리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눌림 줄 때 본래 들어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이고, 처음 빠졌을 때 안 눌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한번 닿고 또 지금 오늘 여기 있지만 여기 만약에 핑크빛이 닿으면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빠져요. HD 현대마린 여기서부터 본래는 매수였는데 쭉 올라왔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니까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이게 막 20% 30% 이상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지금 진행을 하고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요날 한 거예요. 여기 지금 빠져나갈 때 그때 산 겁니다. 언제 샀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죠. LG전자 아직 이제 우리는 여기서 샀는데 떨어지는 거 잡아보겠다 여기서 샀는데, 사실은 이게 이날부터 올라갈 차례인데 지금 올라갈 차례가 오늘 그 지금 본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캔들 적어도 3개는 올라갈 것이다. 오늘 거 포함 3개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 지금 딱 매수 신호가 나왔잖아요. 기가 막히게. T3? 네, T3는 아직 정리 단계는 아닌데 원래 어디서 들어왔어야 되냐면 한번 봅시다. 우리가 가격을 한번 보면 아는데 여기 이쯤에서 들어온다고 치고 원래 이제 여기가 이렇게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하다가 빠지는데 요 가격이에요. 1100원이네. 1500원. 그러면 한 1550원이면 대략 그냥 한 50% 40% 적은 건 아니에요. 중간중간 뭐 어떻게 됐든 간에. LGU 플러스 제가 사자고 했던 때가 그 다음날 종가에 사자고 했던 게 우리 상승할 줄 알고 일이 빠졌어요. 그래서 상승 안 하면 손절해야 되는 케이스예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상승할 줄 알고 갔다가 LGU 플러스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했던 거고요. 손절도 나와요. 손절이 없는 투자는 없어요. 사이토젠도 여기 지금 내려왔죠. 여기 내려와서 캔들 하나 두 개 정도. 아, 네, 이상수님 내려오면 여기에 제가 볼 때는 여기에 있어요.
코오롱 이것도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이것만 남겨놓고 갖고, LG U 플러스는 하루 이틀 더 봐가지고 안 되면 손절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면 주식 강의는 얼추 된 것 같고요. 오늘 본 것까지 같이 다 해서 오늘 샀지만 지금 벌써 플러스인 것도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로 기하가 좀 많이 떨어질, 그래도 몰라요. 3시 반까지 3시 20분쯤 돼가지고 시장가로 사면 사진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안 떨어지면 시장가로 사도 됩니다. 자, 이제 국선은 요렇게 정리를 하고 나스닥 좀 보겠습니다. 네, 공책 한 권 나스닥 잠깐 볼게요.